안녕하세요. 얼핏닥터 신정민 원장입니다. 어, 수술하지 않는 보존적이며 안전한 얼굴 교정 방법을 연구해 오면서 해부학적인 구조물, 그리고 행동 패턴, 그리고 사회 환경적인 통념 등 다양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한 사람의 얼굴에 영향을 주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단순히 치료하는 부분에 그치지 않고 예방적인 측면에서 얼굴 변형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의 위험성을 알리고 실제 인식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있는데요. 그런 의미에서 오늘 두 번째 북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. 얼굴 변형을 일으키는 다양한 요인들을 알아보고 습관을 교정하는 법, 그리고 얼굴 비대칭과 턱관절 장애를 완화할 수 있는 근육 스트레칭 방법까지 다양한 이야기를 함께 해보았는데요. 앞으로도 이런 기회를 자주 만들어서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여러분의 바른 얼굴을 찾아 건강을 드리는 얼핏닥터 신정민 원장이었습니다.